나 심성 고운 놈 아니오.
죽지 못해 아주 안달이구나.
시율과 방가의 기싸움이 시작되는데 3일을 굶은 시율은 품삯을 못 받아 항의를 하는데요.
오늘은 지체 높은 집안이라 품삯을 못 받으며 우린 뭘 먹고 삽니까?
나도 임마 받은 게 없다는데 왜 그 자꾸 징징거려?
근데 방금 한 말이 거짓이면 당신 내 손에 죽소.
배가 고프니 시율도 눈이 뒤집어집니다. 아까 보았던 최은아 씨를 쫓아가 품삯 이야기를 하는데
무례하게 뭐하는 짓이오?
품삯을 주셔야겠습니다. 일을 시켰으면 품삯을 주셔야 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가씨. 분명 줬다 들었습니다.
아무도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나타난 방가놈 시율에게 질서를 잡는데
아이고, 아가씨.
시율의 분노를 부채질하는 것 같습니다.
일을 했으니
방가놈 큰일 났는데.
품삯을 받아내야겠소.
너부터 잡아야겠구나.